잠깐 찍어줘요. 잘 나와요?
네, 잘 나와요.
네. 안녕하세요, 엄장수입니다. 오늘은 그 한국국제낚시박람회에서 NS 부스에서 이제 신제품 나오는 거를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고요. 일단 각 장르마다 있을 텐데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신제품 위주로. 자, 여기는 이브론 알바트로스 VIP, 그 다음에 카본 리더 라인, 스파르타 캐스터 라인 이렇게 나와 있는데, 라인 종류 소품이에요. 알바트로스 이제 이소 라인이죠. 그러니까 갯발 찌낚시랑 이제 목줄 1호에서부터 3.5호까지 나오고 카본 목줄이에요. 그리고 이제 원줄이라고 하는 floating 줄이 있고 또 suspend 줄이 있어요. 네, 여기 floating 되어 있고요. 그쵸? Floating 되어 있고 이 아래는 suspend가 되어 있고, 그쵸? Suspend에 체크가 되어 있죠. 네, 이렇게 해서 라인 나와 있는데 floating은 지금 백색이에요. 그쵸? 백색의 floating으로 되어 있고 200m 기준이고, 조금 얇은 것들은 180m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가 쓰는 거는 요거 1.75에 180m짜리 suspend 라인 쓰고 있는데, 호수가 굵으면 200m 하네요. 이제 원거리용, 본류대용으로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루어용 이제 카본 쇼크 리더가 있습니다. 이브론 카본 리더 라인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2호에서 3호까지는 주로 egging에 많이 사용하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rockfish용, 그렇죠? 0.6호에서부터 1.5호까지 쇼크 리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sea bass용인데 뭐 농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참돔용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3.5, 14파운드에서부터 이렇게 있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두껍게 쓰면은 3.5호 14lb 쓰고, 얇게 쓰면은 참돔에서는 이렇게 3호 12lb 쓰고, 또 배스 할 때도 보통 한 2호죠. 2호에서 3호까지 목줄로 합사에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스파르타 캐스터 라인인데 모노 라인이에요. 원줄로 해가지고 500m 기준이고 소비자가는 18,000원 기준이네요. 네, 18,000원, 17,000원, 19,000원 이렇게 세 가지 호수별로 가격 차이가 조금 나옵니다.
예, 형광색 줄이고, 일단은 지금 테스터 결과에서는 가느다란데 그 라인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아요. 아주 지금 뭐 출시하자마자 많은 분들이 좋다고 지금 계속 추가적으로 라인을 사용하고 있는데, 일단 한번 라인을 좋게 하면은 계속 쓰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조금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라인들이. 네. 소품을 하나 더 볼게요. 아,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요거 이제 지그재그라고 해가지고, 그쵸? 예, joint minnow예요. 뭐 DRT에 뭐 타이니 크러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무거워서 못 쓰신 분들은 이런 거 쓰시면 좋아요. 지그재그 해가지고 요게 지금 17g, 그쵸? 한 4분의 3온스 정도 나오는데 조금 더 가볍긴 해요. 그래도 수면에서부터 수면 아래까지 사용할 수 있는, 한 깊게는 한 1m까지는 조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플래시 효과가 좋고 아주 저는 흡족하고 올해 아마 히트 칠 수 있는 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봄에 많이 사용하고 떠있는 배스를 노릴 때는 이런 jerkbait, 그렇죠? 엄브라고 jerkbait 110 SP예요. 17g인데 무게 웨이트 밸런스가 여기 안에 구슬 있잖아요. 이 뒤로 옮겨져요. 이동식 웨이트이기 때문에 아주 비거리 완전 훌륭합니다. 네? 비거리가 완전 좋아요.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이제 전년도 제품인데 이 와중에 이제 훅이 나옵니다. 훅이 나오는데 이 훅은 이제 heavy wire죠. Super wide gap 해가지고 와이어가 조금 두꺼운 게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일반 기본적인 와이드 갭인데 이게 명기예요. 사실 이게 가느다라면서도 후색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tiny wide gap, 이는 이제 bulky, 그러니까 호그 계열이나 bulky 타입의 웜을 사용하기 좋은 그런 각진 웜이에요. 조금 더 갭이 있으면서도 각이 져 있어서 웜을 조금 더 견고하게 잡아주는 그런 훅입니다. 그리고 엄브라고 커버 지그, 쏘가리 minnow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나오는 minnow가 요거 63 SP suspending이고요. 잠입 심도가 0.8에서 1m 정도, wobbling 액션 기반이고요. 보시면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 눈 아래로 쳐다보고 있고 약간의 플랫하면서도 이 coffin lip이라 그러죠. minnow에 여기 등이랑 옆 사면이랑 각이 져 있어요. 요렇게 라인이 측면처럼 각이 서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에 이제 wobbling 하면서도 웨이브를 주면서 수류에 대한 물을 밀쳐내는 힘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효력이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작년에 출시했던 이런 플라이어 종류가 있고요. 엔툴이라고 그러죠. 엔툴에서 이제 P 커터 이렇게 색상 다양하게 나오고 절삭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핀온릴들, 그렇죠? 핀온릴 기본 사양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킵 조인트 이렇게 나옵니다. 뜰채라든가 갸프라든가 이런 데서 사용하기 좋은 루어예요. 좋은 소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장화. 이제 반장화죠. 무릎 장화하고 허벅지 장화가 있는데 기본 장화예요. 윗물에서 사용하기 좋고요. 안에 한번 볼까요? 안에는 고무창입니다. 고무창. 핀펠트 하나 이런 거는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민물에서 사용하기 좋은, 네, 무릎 장화하고 허벅지 장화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시는 분은 쓰는데 이 시스템 케이스거든요. 이제 나온 지도 조금 되긴 했어요, 사실. 근데 이게 정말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게 뭐 채비를 넣고 다니기도 좋고, 그다음에 장비 뭐 릴 같은 거를 보관하기도 좋고 굉장히 좋은 거예요. 루어를 넣기도 좋고. 그래서 간편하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었고, 위에서도 지금 확인이 되잖아요. 투명 PVC로 돼 있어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쉽게 찾아서 그것만 골라서 빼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양의 지금 태클이 굉장히 실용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시스템 케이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릴 한번 볼게요.
여기 너무 어두워. 그리고 저것도 불빛을 하고 이 백을 약간 밝은 톤으로.
릴인데 이거는 바리오스라는 스피닝 릴이에요.
이게 저 뒤에서 보면 정말 어둡지 않아?
소비자가 5만원대에 책정이 되어 있는 신형 릴이에요.
근데 하얀색으로 하면 좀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게 있어 보이는 하얀색으로 하면 되잖아요.
신형
좀 밝은 색으로.
릴인데
아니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이 주변만 가게끔 한 다음에 조금 어두운 색으로 가더라고.
아주 이뻐요. 일단 가볍습니다. 뭐 바다 민물 사용 가능한 거고요.
조명을 더 넣으면 더 밝은데 내년에는 조명을 더 넣든가 아니면 여기에다 때리든가.
때려서 여기가 좀 밝게.
이거는 서프 원투 릴.
그 시마노 다이와 같은 경우는
이거 왜 이렇게 천천히 돌아?
되게 밝아.
어?
이게 딱
서프 원투 릴인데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최대한 이제 많이 밝게.
스파르타
아, 그리고 혹시 사자 놨으니까는
캐스터라고 이게 5000번 사양이네요.
네, 안에서 드시면 돼요.
근데 이 라인이 이 릴이 굉장히 가벼워요.
밖에서는 드시기 어렵고 이게
원투 릴인데 아주 지금 무게가 보시면은 무게가 570g.
간단하게 하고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안녕하세요.
여기 전화해갖고
그리고 최대 대용이 8.5kg.
오르막 밖에서 아까 걸릴 뻔해가지고.
그렇죠? P 권사 5호가 225m.
알아서 사와.
그렇죠?
아니, 그 어저께 먹었던 거 괜찮아. 그냥 간단하게 먹고 저녁에 가게에서 또 마시고.
권사도 좋고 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지금 테스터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원투 하신 분들 중에 굉장히 흡족해 하시고, 아마 저 지금 체구가 작고 여자분들도 캐스팅하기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소장님이 자꾸 그 한우 한 판 가갖고 10만 원에 딱 치는 거기 회사 앞에 있잖아요. 소 한 마리 거기 가셨더니 저 첫날 장수
그래서 아마 올해 지금 한 5월 정도부터 풀릴 예정인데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얼마씩 딱 500원 갖다 주는 거지.
이거는 베링 기존에 나와 있었죠. 베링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은 이런 노브, 네? 스폰지 노브가 EVA knob인데 고무처럼 끈적이지도 않고 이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고사양에서는 이제 이런 power handle knob, 원형 노브죠.
많이 남았어요. 많이 사와.
그래서 이렇게 쥐고 돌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안 사오는 거 사람들이 막
이런 거 저는 굉장히 만족해요. 그리고 가격대가 일단은 10만원이 안 넘어요.
여기 더 밝게 하고, 아니 제가 루어 조명 얘기했거든요.
그렇죠? 소비자가 91,000원
저 루어 조명 너무 어둡다고 조명 좀 더 때려달라고.
넘지가 않으니까 뭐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릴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옆에서 가면 이렇게 걸기적거리는 거야.
자, 다크호스 락피쉬예요. 작년에 출시했지만 정말 매장에서도 보기 힘든, 구하기 힘든 거죠. 네, 너무 잘 나가서 가격대가 지금 12만원대. 네, 12만원대인데 이 762 막 732 이런 것들은 재고가 없어요. 저희도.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 보시면은 뒤에 압축 콜크로 EVA 콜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외관상 아주 좋습니다. CTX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EVA, 그리고 에그 그립이라 그러죠. 계란처럼 이렇게 말아질 수 있는 에그 그립입니다. 에그 그립. 누구나 쉽게 하고 손가락 앞에 파지하는 부분 있죠. 여기 릴 후드 위에 요 EVA 부분에 손가락이 이렇게 걸쳐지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쇠나 이제 코르크가 아니고 EVA이기 때문에 이 안정감이 좋아요. 이렇게 손가락 하나 얹어서 약간의 볼락이나 락피쉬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큰 맛이고, 가이드는 후지 가이드 알코나이트 링이고 약간의 메탈릭 링이에요. Gunmetal 컬러의 후지 알코나이트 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팁을 볼게요. 팁 보시면 앞에 4개까지가 형광으로, 그렇죠? 이제 끝보기를 할 수 있는 형광으로 띠사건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이런 부분도. 안녕하십니까? 신동만 프로님 부스에 나와 계시고요.
그 다음에 쭉 보시다 보면은 이제 로드스 인슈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제 6만원대, 6만원대 inshore 제품인데, 일단 놀라는 게 처음에 뭐 inshore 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 쓰기에는 로드스 inshore, 그러니까 로드스 알파 inshore죠. 응? 802M의 inshore 굉장히 가벼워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그냥 말도 안 되게 가볍고, 일단은 이 불량이 날 수 있는 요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메탈 파츠 이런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진짜 실용적으로, 그쵸? 에그 그립에다가 실용적으로 만든 로드예요. 또 링도 후지 아이코나이트 링 사용했고요. 그렇죠? 굉장히 뻣뻣하고 스펙은 세 가지로 나옵니다. 세 가지. 지금 80, 86, 76 라이트에서 ML까지.
포인트 곳곳에서 널찍한 녀석들이 덩달아 날뛰는 시간.
762L, 그렇죠?
서해에서 바이트가 줄지어 이어지고
여기 보면 762L 나와 있고, 요게 802ML, 요게 862ML. 요 세 가지가 로드스 알파 inshore인데 뭐 디자인 면이나 이런 거 굉장히 좋습니다. 깔끔하고. 그 다음에 다크호스 inshore, 요거 이제 12만원대죠.
예상치 못했던 내 앞에 와서 격렬하게 저항하는 녀석.
12만원대 지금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에요. 너무 인기도 좋고, 워낙에 진짜 국민 inshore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로드가 나왔기 때문에 아주 많은 사랑 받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힘을 쓰고 돌변할지 모르는 상황에 초심과 집중을 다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윈드시어 inshore, 그쵸? 832에 윈드시어 inshore라는 거는 저희가 윈드시어 블랙핀, 그러니까 넙치 농어대를 개발하면서 파생된 inshore대랑 시베스 전용대가 있어요.
갈수록 더 다양하게 힘을 써대며 낚싯대 주변을 거침없이 휘저는 녀석.
이게 보시면은 이 소재 자체가, 이 소재를 보셔야 돼요.
그야말로 큰 사이즈는 큰 사이즈대로, 작은 사이즈는 또 작은 사이즈대로 다른 매력과 손맛을 가진 사람들인데
소재가 여기가 CTX 돼 있고, 여기다가 woven carbon으로 돼 있고, 밸런스가 너무 좋아. 무게가 가볍다 이런 거보다도 이 지금 20만원 중반대 고사양의 로드거든요.
제 이름과 존재를 알리고 가능성을 거칠게 물색을 넣어주고 채비를 빼앗아 안간힘을 쓰는 옐로우.
근데 여기 보시면은 군더더기 하나 없고, 그쵸? CTX로 원단을 말아서 제조한 공법이고요. 그쵸? 그리고 이중 락이에요.
이제는 힘이 좀 빠졌나 싶어 어김없이 자신의 그물을 꼬리짓을 하는 어느 순간 잠시도 여유를 가질 수가 없다.
파워 게임이 가능한, 릴의 흔들림이나 이런 걸 잡아주고 파워 게임이 가능한 이중 락이에요. 이렇게 하나 걸쳐주고 뒤에 하나를 더블 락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리시트 후드이고 two hand grip이고요.
초들반을 손에 쥐었다가
그리고 요렇게 마감이 요런 부분 메탈릭이 엄청 이뻐요.
수차례 공수를 교대해 즐거운 낚시.
네?
이런 디자인이, 세밀한 디자인이 이쁩니다. 그렇죠? 원단이 끝까지
짧고 강렬했던 싸움은 깔끔히 마침표를 찍음과 동시에 뭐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욕심은 더 이상 커지지 않았다.
볼게요. 원단이 끝까지 TX로 말아져 있어서 이게 로드의 파워나 내구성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으로, 요런 이제 그립 디자인으로 나왔고, 스펙은 지금 한 inshore에서 sea bass까지 하면은 한 8종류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가지, 10가지가 나오네. 그러니까 inshore에서부터 sea bass까지 스펙이 다양하게 나왔고 디자인은 비슷비슷해요. 자, 이제 에깅 파트예요. 원래는 작년에 나왔어야 되는데 무늬오징어 때거든요. 무늬오징어 크라켄 마스터라고 이제 40만원대에 나올 제품이에요. 근데 이 중에 왜 늦어졌냐면은 요런 티탄 에깅대예요. 이거 팀런대 활주 카본으로 원단 해가지고 손잡이까지 만들어졌고요. 끝에 보면은 에깅, 그러니까 무늬오징어인데 팀런대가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끝에 티탄이 들어가 있는 5112 네, 미디움 라이트에 티탄 로드가 있고요. 팁런 로드죠. 팁런 로드. 티탄 팁을 갖고 있는 팁런 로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632 모델. 요거는 632 모델이에요. 근데 이게 짧은 거랑 긴 거랑 약간씩 호불호가 있어요. 근데 보통의 뭐 이게 선상에서 하다 보니까 개인 보트라든가 조금 그 고가 낮은 배 같은 경우는 짧은 게 낫고, 선수에서거나 캐스팅을 약간 하시는 분들은 632 같은 경우 요런 모델의 크라켄 마스터 팁런대가 좋습니다.
그냥 그런 거지.
그리고 이 차이가 있을 거예요. 지금 크라켄 마스터에 요 모델로 나갈 거예요. 요 지금 금속 메탈 부분이 빠질 거예요. 왜냐면 이게 액션 주다 보면은 여기 약간의 손에 파지했을 때 이물감이 생기거든요. 이것 때문에 조금 늦어지기도 했어요. 이거를 뺄 거예요. 테스트 하는데 약간 디자인보다는 실용적인 면에서 이거 빼자는 의견이 저는 이제 요구를 했거든요. 그래서 다들 오케이를 해가지고 조금 금속 메탈을 빼고 실용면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낚시하기 편해야 되거든요. 보는 것보다도 저는 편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coughs> 이런 금속 파츠는 빼기로 했어요. 이게 맞습니다, 여러분. 네? 이게 맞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허리케인 옥토퍼스 종류들이 좀 나왔어요. 왜냐면은 지금 허리케인 X 옥토퍼스거든요. 그렇죠? 허리케인 X 옥토퍼스인데, 와, 이게 작년에 뭐 군산에서부터 뭐 진짜 충남권까지도 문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문어대들이 많이 개발이 됐어요. 이미 작년에 개발이 돼서 티탄 팁을 갖고 있는 허리케인 X, 네. 그렇죠? 티탄 팁을 갖고 있는 문어대. 진짜 가벼워요, 이거. 네? 그렇죠? 거의 5112 짧은 거에서부터 7피트 때까지도 나와 있는데, 보면은 허리케인 X가 CTS 원단으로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튼튼해요. 로드가 일단 튼튼해. 응? 기본 베이스가 튼튼한데 거기 앞에 이제 뽕돌이나 이런 거 운영하기 편하게 이제 티탄 팁으로 돼 있고 T사건으로 돼 있어요. 그렇죠? 파워 게임이 가능한 티탄 팁이에요. 가이드가 좀 휘었는데 티탄 팁 운영을 하고 있는 문어 로드입니다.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떤 거?